나 이거 왜 빨리
지금부터 삼 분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.
저 뭐야, 피씨랑
맨 처음에 단어 퀴즈인데요.
그래요?
여기 빈칸에 들어갈 스펠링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조용히.
야, 야, 쳐다보면 안 되지.
저기 첫 번째는 F고 두 번째는 U야.
네, 정답입니다.
와.
아, 그 다음 여기 빈칸에 들어갈 말을 하나. 김지민.
저요?
네.
저 첫 번째 빈칸에는 A고 두 번째는 H.
뭐요?
맞나?
마지막에 하나 더 있어.
마지막에 하나 더 있네. 마지막에 I.
오, 어, 맞아?
맞아, 맞아, 맞아.
정답입니다.
A H I.
다음 어, 빈칸에 들어갈 말을
어?
니 내일 줬어. 첫 번째는 O, 그 다음에는 A.
어, 뭐야?
네.
땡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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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E A.
네.
땡.
예단.
O랑
어, 정답입니다. 와. 자, 다음은 다음 문장 던지기 퀴즈입니다. 이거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 문장으로 만들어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. 잠시만요.
My best friend is 진수.
정답.
네, 정답입니다. 한 사람 말고 아는 사람 없나요?
아는 사람
김대경?
She likes to speak English.
네, 정답입니다.
다음 예담이? 예담이 아까 했어. 했긴 했어. 김도현 딴 애 없어?
아는 사람 중에 네. 그러면 네, 예담 예담이.
예담이 해.
네네.
Daddy isn't a late 오, 맞아.
네.
역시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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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, 맞아.
오,
이거는 그냥 머리 위로 O랑 X 만들어 주시면 돼요.
만들자.
이건 다 아는 거지?
응.
다.
자, he don't like science. 이 맞다면 O, 틀렸다면 X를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아니 근데 뭔?
자, O 몇 명이야? O 없어?
아.
O 한 명.
O 하나.
어, 누구야 이거?
지우 O야 X야? X?
다 해야 돼.
어, 누구야?
O 누구야?
아, O지.
자,
O, 지우 X.
O,
자, 정답은 X입니다.
아이고.
자, He가요 삼 인칭 단수잖아요. 그래서 뒤에 doesn't가 와야 합니다.
아이고야, 나
아이고,
아, 밑에 거다.
아쉽다.
아, 괜찮아.
틀려버렸네.
자, 그 다음. <laughs> 자, she doesn't sing that song. 맞다면 O, 틀렸다면 X를 해주세요.
아, 이거 오지.
하나, 둘, 셋.
오!
내가
아, 이거 오지.
오 한 명, 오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?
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왜 생각해?
그냥 일단 오케이.
다섯 명, 다섯 명.
자, 정답은 X입니다.
오야.
아이고, 맞춰버렸네.
예! 왜 이렇게 좋아해?
왜냐하면은 이제 그 아까 어, 앞에 저는 sings라 돼 있잖아요. 근데 부정문이니까 뒤에 동사 원형이 와야 돼서 틀렸습니다. 자, 마지막 Children don't like vegetable.
와, 잘한다.
맞다면 O, 틀렸다면 X를 해주세요.
이거, 이거 무조건 오야. 오, 오가 안 나왔어.
하나, 둘, 셋.
오.
네, 정답은 O입니다.
아이고, 맞춰버렸네.
어, 귀엽다.
이상으로 <laughs> 이상으로 어, 삼 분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
예.